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특별한 재능보다 행동력이 다릅니다. 그들은 게으름이 찾아올 때마다 자기만의 방식으로 스스로를 깨웁니다. 부자들이 게으름을 어떻게 다루는지 그들의 습관을 살펴보면 나태함을 극복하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1. 딱 5분만 하자는 원칙. 시작이 어렵다는 걸 알기에 부자들은 딱 5분만 해보자며 자신을 속여 행동에 들어간다. 5분만 하자고 시작한 일은 종종 30분 이상 이어지고 이 작은 시동이 결국 큰 실행력으로 이어진다. 완벽하게 하려 하기보다 일단 시작하는데 초점을 맞춘다. 2. 습관화된 루틴을 고수한다. 의지가 없어도 돌아가도록 환경을 만들어둔다. 아침 시간표, 일과 중 작업 흐름, 자기 전 루틴까지 정해두고 몸이 알아서 움직이게 만든다. 의지보다 구조에 투자하는 전략으로 게으름이 끼어들 틈을 줄인다. 3. 에너지 관리에 신경 쓴다. 부자들은 지치기 전에 쉬고 중요한 일은 집중력이 높은 시간대에 처리한다. 자기 몸의 리듬과 한계를 이해하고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는다. 4. 게으름의 대가를 자주 떠올린다. 하기 싫다는 감정보다 안 했을 때의 결과를 먼저 생각한다. 지금 미루면 잃게 될 돈, 기회, 시간의 대가를 머릿속에 생생하게 그리며 스스로를 재촉한다. 이 부정적 상상은 스스로에게 강력한 추진력이 된다. 당신도 게으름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실행을 만드는 시스템부터 갖춰야 한다.